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도박 사이트 탈퇴하면 100% 단도가 될까요? 도박 못 끊어서 사이트 핑계 대는 건지 궁금해요. 입니다. 가끔 가다가 사설 사이트 탈퇴해달라고 부탁하거나 사이트에서 탈퇴 안 해준다는 글을 많이 봤었는데 진짜 그런가요? 아니면 사이트에서 탈퇴 안 해줘서 도박 못 끊는다고 사이트 핑계 대는 거예요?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더라고요. 아님 탈퇴가 안 됐으니 생각날 때 또 로그인할까봐? 그럼 비번 아무거나 바꾸면 되잖아요. 비번 바꾸면 탈퇴가 안 되어 있으니 사이트에 문의해서 할까봐서인지. 솔직히 사이트 탈퇴하면 100% 단도가 될까요? 전화 한 통이면 다시 가입되는 거 다들 아실 텐데. 마음가짐을 다잡기 위해서인지 궁금하네요. 단도하시면서 그 마음 며칠이나 가시나요? 일주일? 한 달? 자, 생각해 봅시다. 직장 후배가 매일 지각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왜 늦었냐고 하면 항상 이유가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. 우리도 똑같아요. 왜 도박하냐고 물어보면 카드값 부족, 대출이자, 생활비 등등 때문이라고들 하시죠? 단도할 거면 마음 독하게 먹고 하고, 재발할 거면 그냥 시원하게 하고, 다 날렸다고 징징대지 마시고 징징거릴 시간에 다른 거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특히 매월 1일이 되면 소액 결제 등 초기화돼서 많이들 하시는데 좀 생각하고 하세요. 힘들었던 저번 달 살아보고도 또 하고 싶어요? 아마도 본인은 딸 것 같아 하는 거겠죠. 딸 것 같으면 진작에 여기 없고 잘 먹고 잘 살았을 것 같아요. 매달 재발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 답답한 마음에 글 써봐요. 도박 중독자들은 매우 심한 병에 걸린 것이죠. 마치 이런 것 아닐까요? 폐암 걸렸는데 이제 와서 담배 끊으려고 하는 것이랄까. 담배 끊는다고 걸린 폐암이 괜찮아지진 않지만 담배를 끊긴 끊어야죠. 도박 중독이라는 병에 걸렸으니 치료하기 위해 사이트 탈퇴라도 해보는 거죠. 핸드폰도 2G로 바꿔보고. 하지만 다 의미 없는 것 같아요. 저도 끊지 못해 너무 괴롭고 힘듭니다. 먼저 마음에서부터 다잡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안 해야 합니다. 이번이든 다음이든 다다음이든 재발했다고 무너지지 말고 상심하지 말고 언제가 되었든 단도만이 살 길인 것 같아요. 이번 주도 화이팅 하세요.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단도가 자기 의지라는 건 인정해요. 하지만 탈퇴 안 시켜주는 데는 진짜 안 시켜주는 것 같아요. 단도 화이팅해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